안녕하세요 여러분, 반달샘입니다. 여러분, 제가 오늘은 뭘 가져왔냐 하냐면 하냐면 짠! 바로 플라잉타이거 코펜하겐의 랜덤박스를 가져왔어요. 저는 쿠팡에서 사천구백 원에 구매를 했습니다. 여기에 상품 설명란에는 최소 만 오천 원에서 삼만 오천 원대 금액이 들어있고 일곱 개에서 열두 개 사이에 물건이 들어있다고 해요. 여기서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 잠깐 설명을 해드리자면 플라잉타이거 코펜하겐은 덴마크의 다이소 같은 느낌으로 약간 생활용품이나 아기자기한 물건, 약간 살짝 잡다한 것도 많이 많이 팔고 있는 그런 브랜드입니다. 근데 오늘 여기서 이제 사천구백 원짜리 랜덤 박스에는 도대체 뭐가 들어있을까? 정말 가늠도 안 되는 그런 <laughs> 랜덤 박스예요. 그러니까 옷가게나 이런 랜덤 박스면 티나 뭐 바지나 이 중에 하나가 오겠지 하겠지만 여긴 종류가 너무너무 다양한 그런 랜덤 박스이기 때문에 진짜 가늠이 안 돼요. 여기 살짝 보이긴 하는데 진짜 <laughs> 봐도 뭔지 모르겠어요. 일단은 그러면 여러분들과 함께 같이 뜯어보려고 제가 오늘 카메라를 켰으니까 바로 이 랜덤 서프라이즈 박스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랜덤 박스는 처음이어가지고 너무너무 떨려요. 손에 마구 집히는 순서대로 설명을 해드릴게요. 첫 번째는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짠! 아! 지퍼백이 들어있습니다. 지퍼백? <laughs> 지퍼백. 아, 한번 뜯어볼게요. <laughs> 아, 이렇게 캐릭터 그림이 들어있는 지퍼백이 나왔어요. <laughs> 이거 어디다 써야 되는지. 어, 특이하다. 진짜 특이한 것 같아요. 여튼 첫 번째로 쓸모가 없진 않지만 그렇다고 꼭 그림이 있어야 될 건 아니지만 뭐 필요한 건진 모르겠지만 일단 다음 물건들이 있으니까 어서 빨리 두 번째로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두 번째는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짠! 어? 아! 아, 여러분 이거는 볼펜인 것 같아요. 볼펜 위에 농구공이 달려있는데 한번 뜯어보도록 할게요. 아, 이렇게 <laughs> 볼펜이 있는데 여기를 누르면 이 농구공이 발사가 되는 것 같아요. 하나, 둘, 셋. <laughs> 진짜. 오, 이게 좋다고 해야 되지? <laughs> 귀엽긴 한데 솔직히 쓰잘데기는 없는 것 같아요. 또 이 <laughs> 네, 요, 요 볼펜. 어, 이것도 그렇게 필요한 건 아니지만 또 필요 없다고 할 수도 없는 그런 볼펜이 나왔어요. 또 귀여우니까 나쁘지는 않은 것 같고 바로 다음 물건으로 넘어가 볼게요. 다음은 뭐 약간 천이 만져지는데 짠! 행주 같은 건가요? <laughs> 아, 행주라고 되어 있네요. <laughs> 귀여운 행주가 나왔습니다. 뭐 행주도 저희가 자취생이니까 또 필요하지 않다고는 할 수 없는? 어, 이렇게 두 개예요. 약간 해자 같기도 하고 뭐 이것도 두 장이나 들어있고 귀여워가지고 얘는 뭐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그럼 다음으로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다음은 뭐지 이거는? 동그란데? 짠! 아, 귀여운 고양이 모양 칫솔꽂이가 들어있어요. 아, 이렇게 유리에 붙여놓고 쓰는 고양이 칫솔꽂이입니다. 음, 이렇게. 요것도 뭐 귀여워서 일단 이 플라잉 타이거의 장점은 다 좀 귀엽게 아기자기하게 물건을 만드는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그렇게 필요가 없더라도 어, 뭔가 저거는 사고 싶고 이런 마음이 <laughs> 들게끔 디자인을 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얘도 칫솔꽂이가 나왔습니다. 그럼 바로 다음으로 넘어가서 다음은 웬 <laughs> 종이가 들어있죠? <laughs> 어, 다음은 짠! 음, 어, 이거는 진짜 필요가 없는 것 같은데? <laughs> 어, 그냥, 그냥 약간 선물용 카드 글 써서 그거 있잖아요. 크리스마스 카드나 쓸 때 쓰는 그런 카드입니다. 제가, <laughs> 제가 누구한테 이, 이런 디자인의 그 카드를 보내야 될지 약간 의문이 되긴 하지만 여튼 이런 귀여운 카드가 <laughs> 나왔습니다. 바로 다음으로 넘어가서 여러분 아직 끝나지 않았어요. 짠! 오! 클레이가 나왔습니다. 약간 아이클레이 느낌으로 나온 것 같긴 한데 슬라임은 아니고 요런 꼭 이런 아이클레이도 살려면 되게 비싼 거 아시죠 다들? 쓸모가 없긴 하지만 그래도 뭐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나쁘지 않은 거 맞지? <laughs> 이제 바로 다음으로 넘어가서 마지막입니다. 짠! 이게 뭘까요? 아, 여러분 에코백이 나왔어요. 근데 <laughs> 여러분, 아, 여기까지 보면은 나쁘지 않아요. <laughs> 근데 뒤에 프린팅이 되어 있어요. 뒤에 프린팅은 짠! <laughs> <laughs> 맙소사. 어, 벌레들이. <laughs> 왜 벌레야 하필. 네, 여러분, 에코백이 들어있어요. 근데 왜 하필 제가 진짜 정말 죽도록 싫어하는 그런 벌레들의 집합일까요? <laughs> 디자인도 디자인이지만 벌레 때문에 너무 싫은데요? <laughs> 이렇게 이렇게 제가 사천구백 원을 낸 거를 비하면 나쁘지는 않지만 그렇다고 또 좋다고 할 수도 없는 그런, 그런 에코백이 들어있습니다. 음. 네, 여러분, 오늘 이렇게 플라잉타이거 코펜하겐의 랜덤 박스를 해봤어요. 생각해보면 저한테 그렇게 다 뭐 필요해서 사려고 했던 물건들은 아니었지만 뭐 요런 거나 요런 행주 다 집에서 쓸 수 있는 그런 물건들이거든요. 그래가지고 저는 사천구백 원에 어, 플라잉타이거 랜덤박스 나쁘지는 않다. 하지만 있어도 없어도 되는 그런 물건들이기는 합니다. 저는 여러분들과 함께 뜯어보아서 너무너무 재밌게 뜯어봤고 제가 앞으로도 종종 랜덤박스를 한번 여러분과 함께 뜯어볼 생각이에요. 그러니까 나가시기 전에 구독, 좋아요, 댓글까지 많이 많이 적어주시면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저는 다음 영상에서 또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올게요. 여러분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 안녕!